최근 70년대 말엽 남조선 강점 미군이 경상북도 칠곡군 미군 기지 안에 많은 양의 거엽제를 몰래 파묻은 사실이 당시 미군 기지에서 복무한 미군 병사들의 증언에 의해 드러났습니다. 이 거엽제는 10여 종의 암과 기형아 저산 등을 산생시킴으로써 사람들의 건강과 생태환경에 치명적인 피해를 주는 유독성 화학물질입니다. 경상북도 칠곡군 미군기지 주변의 지하수는 허용 수치를 훨씬 넘는 독해물에 오염돼서 150여 명이 살고 있는 이 주변 마을 주민들 속에서는 지난 30여 년 동안에 20여 명이 각종 암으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미군이야말로 남조선 인민들이 독해물질에 오염돼서 죽든 말든 저들의 침략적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서라면 그 무엇도 가리지 않는 야수의 무리, 살인 악마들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명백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친 개 날치는 동네가 편안할 수 없듯이 남조선 땅에서 제 세상처럼 살판치는 미제 침략자들이 있는 한 남조선 인민들의 불행과 고통은 언제가도 가셔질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친미의 명줄을 걸고 있는 이명박 역적 패당은 미국의 똑똑한 항변 한마디 못하고 오히려 입에 거품을 물고 반북 대결 나발을 불어대면서 동족을 해치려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끝장내야 합니다. 온 결의가 하나로 굳게 뭉쳐 이 땅에서 미제 침략자들을 하루빨리 내쫓고 친미 4대 매국노들을 역사의 무덤 속에 처박아 넣어야 합니다.